네, 반갑습니다. 나무꾼입니다. 나? 오늘 컨텐츠 뭐냐면 여러분들 바로다가 머더에서 혼자 블럭 숨바꼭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해외에서는 이게 좀 유행이거든요. 이거 약간 사물 스킨을 껴가지고 어, 지 혼자서 블럭 숨바꼭질을 하는 겁니다. 그냥 뭐 머더에서. 예. 니킬 빡빡이 머더에서. 아, 그리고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아주 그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예. 뭐 일 초 컷이잖아요 누르는 거. 안 그렇습니까? 야! 아, 근데 너무 너무 티나는데 이거. 아, 잠깐만. 칼 때문에 약간 티가 나거든요 이거.
안녕하세요.
오! 오! <laughs> 일단 지나갔어. 일단은 일단은 머더 정신없어서 지나갔습니다 이거. 야, 뭐야. 아이, 끝나버렸네. 아, 야, 이거 여기 들어. 야, 여기 가면 이제 무조건 이긴다. 아이, 뭐야. 야, 이거 난 사람 취급도 안 해주는 거야? 여기는 투표 되는데 왜 나는 안 돼, 임마. 어! 이거 니키레스 이거. 아, 잠깐만, 빨리 변신해야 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허허허. 에헤. 에헤. 아! 아, 변신 못했잖아. 아, 나 니킬리스 때문이라고 이게. 어? 오! 뭐야, 이 방금 뭐 들었어? 쟤 방금 뭐 들었어, 쟤? 아니. <laughs> 아니, 내가 방금 내가 이거 들고 있어가지고 나 뭐, 뭐 던지라고 제가 쐈어. 저, 저 친구가. 아, 미안하다. 이거 미안하다. 어, 여기, 어, 아, 다행이다. 오, 셰리프, 셰리프! 오! 여기 어디 숨냐? 아, 여기서 숨어. <laughs> 안녕. 야, 반갑다. 여기, 오케이. <laughs> 야, 이거 진짜 감쪽 같은데, 이거? 총 들어도 모르지, 이거. 이거 간파하면 핵이다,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 어. 야, 진짜 감쪽 같다, 이거는 이거. 아! 아! 어, 지금! 오케이! 이거지. 자, 빨리 빨리 숨어, 숨어야 돼, 숨어야 돼, 빨리 숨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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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잠깐만, 야, 여기 껴있으면. 야! 야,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 야, 진짜 모르겠다, 이거. 아, 근데 너 이렇게 움직여, 임마. 아,
대몰라 너 때문이잖아 이거.
아니, 머더가 계속 왜 나가냐, 계속 맵을 이거. 지, 지금! 지금 바꾸면 딱이야, 이거 이제. 어, 그치. 어, 그치. 나이스. 아, 나이스죠, 이거. 잠깐만, 여기 수... 오! 어, 일단은 숨어. 어, 어디 숨냐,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어디 숨... 어! <laughs> 야, 여기 나이스, 여기 나이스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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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으면 모르겠다, 진짜. 아, 근데 이 정도면 모를 거야, 아마 이거. 이 정도면. 오, 시체 있어, 시체. 저 아줌마인가? 아, 저 아줌마 머더나, 이거. 어, 뭐야, 근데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사람인 거 알면 칼 던졌겠죠, 이거? 자, 일단 모릅니다, 아직까진. 어, 저기 머더 아줌마 나와요, 지금. 어. 모르죠, 이거. 아, 이거 모르죠. 이거 감쪽 같죠, 이거. 핵 아니면 몰라요, 이거. 사실 이게 자판기거든요. 자판기긴 한데 그냥 언뜻 보면 그냥 구조물 같아요, 이게요. 위화감 없어, 진짜. 여기 놓으니까 딱 이제. 지금 murder랑 sheriff랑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아! 요. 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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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변신 실패. 어, 지금! 지금 바꾸면 딱이야. 그치? 아, 이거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비켜! 비켜! 비켜, 이 아줌마! 아, 이 자리 되게 좋아. 이 자리 꿀이다. 일단 이 자리 꿀이다, 이거. 이 친구 관상도 좀 심각한데, 이거? 나 이 친구 관상이 좀 심각해요, 이거. 심상치 않아요, 관상이 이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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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먹고 대기타, 여기. 총 먹고 대기타, 여기서. <laughs> 야, 이런 행운이 다 있냐, 이거 어떡해. 아니, 내가 여기, 야, 몰랐어. 나 몰랐어, 여기 있는 거. 이 친구가 여기로 들어오면 기습할게요, 이거 총으로, 이거. 머더 어디냐? 아, 머더 너무 안 온다, 진짜. 오! 오! 야, 지나가, 그냥. 아, 여기로 왜 안 와? 야, 임마. 야, 여기 있다고, 나, 임마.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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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아, 따! 아! 자, 지금 바꾸면, 어, 그치. 어, 딱 변신 완료. 어, 야, 잠깐만. 이거 좋은데, 이거? 잠깐만. 괜찮은데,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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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지마, 하지마, 너. 어, 야. 가이바!
안녕하세요.
뿔 때문에 아쉽다, 이거. 아, 뿔이 보여가지고, 이거. 자, 헤드레스가 없어가지고, 이거 어쩔 수 없이 뿔을 해야 돼, 이거. 이게 최선의 방법이야. 근데 이거 모르면, 이거 지나치면? 몰라요, 근데 이거. 머더였죠, 저 친구. 근데 지나쳤습니다, 일단은. 허이! 너무 티가 좀 나지 않나요, 이거? 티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어! 어! 잠깐만, 나 들킨 것 같은데, 방금. 방금 들킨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이거? 지금, 지금 하면 딱이다, 이거. 어! 오케이, 변신 뭐야? 변신 완료했네? 오케이, 나이스. 옷장으로 변신해줍니다, 이번엔 이거. 아, 근데 이거 뭐야, 이거? 겁나 불편한데, 이거. 아, 이거. 어, 아무도 모르겠지, 이거? <laughs> 여기 숨어 보겠습니다, 여기 일단은. 아, 근데 들킬 것 같단 말이야, 이거 칼, 이거 망할 놈의 칼 때문에, 이거. 야, 쬐그만 칼 없나, 잠깐만. 쬐그만 칼 써보자, 한번. 이거, 가장 쬐그만 칼이 이거, 그치, 섀도우 이런 거 써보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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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거의 없어졌어. 오! 써! 방금 다 들킨 거야, 안 들킨 거야, 이거? 아, 근데 이것도 좀 목에 티란 말이지, 이게. 이것도 이제 눈썰미 좋은 사람들은 다 알아, 이거만 봐도. 베이컨 친구가 머던데요, 이거? 오, 모르, <laughs> 모릅니다, 이거. 이 친구 몰라요, 잘, 이거. 저 친구 칼은 좋은데, 아, 잠깐만, 나 미안하다. 아니잖아! 오케이, 일단 변신은 완료했고, 어. 아, mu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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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rder. 아, 저 칼, 쬐끄만 칼이다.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No, no, no.
아! 아! 허이! 허이! 어, 자판기! 자판기 분노! 야, 뭐야, 보디가드야, 보디가드? 뭐야, 이 사람! 죽은 거야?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안 맞냐 이거? 영차 영차 안 되죠? 영차 영차. 아, 나 그냥 고스트 아니야 왜? 나 고스트 들은 것 같은데? 아니 있어봐 이제. Adiós. 지금 변신하면 되겠지? 야, 실수로 모아의 석상으로 변신했어. 야, 진짜 큰일났다. 어, 잠깐만, 내 맵이 괜찮다. 맵 때문에 다행이다. 야, 여기쯤에 있으면 되려나 이거?
안녕하세요.
어! 일단은 얼떨결에 저번에 했던 컨텐츠 재탕을 해버렸는데 이거 의도치 않은 우려먹기 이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사실 죄송 안 합니다. 어, 이 친구 몰라요 이거. 아, 이 친구 아, 싸우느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여기, 여기 숨자. 오케이 나이스. 아, 여기 좋죠. 여기 잘해 이거. 좋습니다. 아, 여기쯤에 있으면 되겠다 이거. 어, 여기 있으면. 야 임마 너 아니지 임마. 가라고 이 난쟁아. 뭐하냐고 임마. Oh my god. 잠깐만. 야 미안해 미안해. 아! 오케이 바로 여기. 어 잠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잠 여기 어디야. 아, 여기 거기구나 여기. 아, 여기 거기구나. 바로 여기로 왔네. 아! 야! 얘 murder 아니지 설마. 얘 murder murder 아니지 너. 너 murder 아니지. 야 미안하다. 오! 가라고 이 난쟁아 저거 좀. 여기, 여기로 총 쏘면 되겠다 이렇게 이거. 바로 murder 보임 바로 쏴버리자 이거. 아이 쏴버려. 아, 너 가만히 있어라 너 난쟁이. 너 가만히 있어 너 난쟁이 너. 아, 난쟁이 저거 이씨. 저 난쟁이 주명 저거 여기서 이씨. 넌 뒤져 임마. 아, 저 난쟁이가 먹었어 저거. 야, 하필 얘가 먹냐 왜. 아, 이런. murder 되면 무조건 난쟁이 퍼블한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죠 이거. 난쟁이 어디 갔냐? 난쟁이 나갔니? 어? 난쟁이 임마 어딨어? 난쟁이 어디 갔을까 이거? 어, 난쟁이 여기 있다! 왜 이렇게 빨라 얘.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얘. What the fuck? 어, 난쟁이 저거. 뭐야 얘 어떻게 알아 얘. 잠깐만. 난쟁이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쟤? 어, 왜 이렇게 빨라 봐봐. 얘 엄청 빠르잖아. 봐봐. 야 봐봐. 얘 되게 빨라 얘. 이상해. 라이트 핵쟁이 아니야 이거? 봐봐 이거. 와, 얘 왜 이렇게 빨라 봐봐. 얘 엄청 빨라 얘. 많이 빠른 것 같은데 봐봐. 야 봐봐. 얘 따라잡잖아. 봐봐. 금방 따라잡어 얘. 봐봐. 새끼 핵 맞다 이거. 내가 보기엔 라이트하게 핵 쓰는 것 같아. 안 들키려고 얘가. 이건 아무리 봐도 훨씬 빠릅니다 일반인보다. 예. 어 봐봐. 야야야야 봐봐. 야야 봐봐. 야 거리 저렇게 벌어나는 게 말이 돼 이게? 만약에 이 사람이 핵이 아니었다. 내가 핵무새였다. 기프트 카드 열 장 무료 나눔 하겠습니다 이거.
아, 일단 이 친구 에임은 개구리입니다. 일단은 봤을 때. 오, 나이스죠 이거. murder죠 이거. 일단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볼게요 이거. 달리기 시합 하자. 달리기 시합. 야, 달리기 시합 하자고. 야, 야 임마, 달리기 시합 하자고. 아, 이 친구 나갔네 이거. 아, 이거 나갔어. 안녕 안녕. 아까 머더에서 제가 추격전 해봤잖아요. 아니 개빨라. 저거 안 잡혀. 저 거리가 겁나 벌어져. 그러니까 둘 다 서로 무빙 치는데 그러니까 거리가 너무 벌어져 이거. 말이 좀 안 돼. 말이 안 될 정도로 거리가 계속 벌어지거든요 이거. 이게 너무 빨라 이게. 아, 뭐야. 에? 에? 좀 라이트하게 핵을 쓴 게 아닌가. 딱 전 그렇게 생각 들거든요 이거. 아, 저거 핵 아니면 이거 삭발한다. 아, 리얼로.